자, 역시 발화 중인 씨앗의 호흡률을 측정을 합니다. 일정 시간 지난 후에 이제 눈금 변화인데, 아하, 호흡률이 0.8이래. 여긴 KOH 처리를 했어. 그때 눈금이 10만큼 변해서 O2를 10만큼 썼어. 그럼 CO2는 8만큼 생기니까, 자, 증류수에 적혔어. 그럼 O2가 10만큼 이동을 하고 CO2는 8만큼 이동을 할 거야. 그럼 눈금방울은 몇 개? 2개 이동하겠지. 그지? 2mm 이동할 거야. 그래서 기역. A의 잉크방울은 기역을 향해서 이동합니다. 니은. B에서의 기체의 부피 변화량은 8이 아니라 2ml다. 차니까 차. 이 씨앗이 발효할 때 소모된 O2의 부피보다 생성된 CO2의 부피가 크다. 아니지. 더 컸으면 반대로 이동을 해야 돼. 근데 그렇지는 않아. 그래서 더 작은 거고요, CO2가. 그리고 어떤 영양소도 호흡률이 1이 넘는 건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들어간 O2보다 나오는 CO2가 더 많은 케이스는 없는 거야. 알았니? 그래서 얘는 어떻게? 기역만 맞는 걸로 해석할 수 있어야 되겠지. 그치?